안녕하세요, 캠핑보다입니다. 텐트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도 첫 캠핑은 돔타프로 시작했습니다. 자녀가 생기면서 리빙쉘로 변경하였고 간편하게 텐트를 설치하고 싶어 3폴대형 리빙쉘도 구매했습니다. 면 텐트 열풍에 휩쓸려 면 텐트도 구매해 사용해보고 혼자 나갈 경우를 대비하여 차박도 준비했습니다. 동기의 난방을 위해 쉘터도 구매해봤습니다. 당일치기를 위해 폴대형 그늘막도 구매해보고 다른 형태인 원터치도 구매해봤습니다. 텐트를 구매하면서 고민해봐야 될 것을 정리해봤습니다. 캠핑 입문으로 텐트를 추천해달라고 한다면 총 예산에서 최대 40%까지 상한가를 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산이 정해졌다면 이용자의 구성과 인원수를 고려해야 합니다. 어린 자녀와 캠핑을 준비한다면 거실 공간이 있는 리빙쉘을 추천드립니다. 텐트의 적정 인원은 그림에서 한 명을 빼면 쾌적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이너 텐트의 모양은 각지지 않은 사각형 형태를 추천합니다. 이너 텐트가 각지게 되면 죽는 공간이 발생되어 사용하기 애매해집니다. 텐트가 기함적으로 커지게 된다면 데크와 사이트 이용에 제한이 있기에 3인 가족이라면 리빙쉘 기준 5.5m 내외의 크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밝은색 계열의 텐트는 약간의 조명에도 밝게 보여 날벌레의 군집을, 야간에는 내부의 실루엣이 비치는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텐트 스킨은 톤 다운된 어두운 계열이나 어두운 이너 매트가 적용된 텐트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부 제품군에서 머드 스커트가 없어지는 추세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머드 스커트 유무에 따른 기능 차이는 크기에 저는 꼭 필요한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외부로부터 빗물, 동물, 벌레 등의 유입을 차단하고 추운 날 한기 유입을 막음으로 온도 유지에 유리합니다. 폴대 재질에는 파이버글라스, 알루미늄, 듀랄루민이 있으며 파이버글라스는 유리 섬유가 섞인 플라스틱으로 과도하게 힘받으면 부러집니다. 금속재 폴대는 휘어도 사용하는 데 지장 없으나 파이버글라스는 부러질 경우 유리 파편이 발생합니다. 폴대 부하는 텐트 설치에도 발생되지만 이동간 발생될 수도 있기에 가급적 파이버글라스 폴대는 지양 바랍니다. 돔 텐트는 반원 형태의 이너 공간이 있는 텐트입니다. 수납 크기가 작고 설치가 쉬우며 가격이 낮게 형성되어 있어 입문하기 부담 없습니다. 텐트의 모양 특성상 높이가 낮고 텐트 전면부를 개폐하여 허리를 숙여 다니는 단점이 있습니다. 3계절 다니기 적합하고 돔타프로 많이 추천해주는 조합입니다. 리빙쉘은 스노우피크의 거실 공간 확보를 위해 출시된 텐트에서 유래된 것으로 텐트의 크기만큼 많은 폴대가 사용되기에 바람에도 잘 버팁니다. 캠핑장에서의 밤에 바람이 초속 8에서 10m로 분다면 모든 팩을 박으실 걸 추천드립니다. 텐트는 둘이서 설치하는 것이 안정적이지만 몇 번의 연습과 약간의 노하우만 있다면 혼자 설치하는 것도 어렵진 않습니다. 큰 크기로 가족 단위로 이용하기 좋고 리빙쉘은 측면에 J도어가 적용되므로 텐트 진출입에 편리합니다. 돔 텐트보다 커진 크기만큼 가격 상승이 있습니다. 리빙쉘과 같은 구조인 터널 텐트입니다. 리빙쉘과 달리 폴대를 얽어서 치는 것이 아닌 비닐하우스처럼 유선형으로 폴대를 설치합니다.
상대적으로 리빙쉘보다 설치하기 편리합니다. 유선형 폴대 구조로 일부 텐트가 리빙쉘보다 더 넓게도 나옵니다. 구조적으로 텐트 전면에 부는 바람에 대하여 리빙쉘보다 약하다는 평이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한 에어텐트입니다. 양끝 모서리에 네 곳을 pack down합니다. 공기를 주입하며 가운데 처진 곳을 받쳐줍니다. 전동 펌프를 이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공기 주입 밸브를 통해 에어빔으로 전체 에어가 공급됩니다. 텐트 자립 후 공기 주입구만 닫아주시면 설치가 끝나는 형식입니다. 에어 텐트는 동일 사이즈 텐트보다 무겁고 조금 더 비쌉니다. 오토 텐트입니다. 관절만 펴면 설치가 되는 형태입니다. 저가형 오토 텐트들은 관절 부분에 역방향 힘이 걸리게 되면 부러져 설치하기 어렵습니다. 캠프타운은 국내에서 가장 많은 오토 텐트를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텐트는 관절을 펴 설치합니다. 폴대형 텐트보다 확실히 설치가 쉽습니다. 텐트 폴대를 조립하고 있을 시간에 절반 정도 설치가 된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는 관절과 관절 사이의 폴대 길이가 수납 길이가 됩니다. 오토 텐트의 크기에 따라서 폴대형 텐트보다 수납이 클 수 있습니다. 면 소재의 오토 텐트도 있습니다. 티피 텐트입니다. 단순하지만 손이 많이 갑니다. 텐트 스킨의 모든 각마다 pack down을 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텐트를 자립시키기 위해서 센터 폴을 가설치합니다. 텐션을 잡아주기 위해 스트링을 pack down합니다. 출입구 설치 후 입구와 센터 폴에 스트링을 pack down합니다. Pack down이 텐트 설치의 대부분으로 손이 정말 많이 가지만 끝이 뾰족한 모양으로 눈과 비가 쌓이지 않고 흘러내리기 좋아 장박지에서 많이 보이는 편입니다. 대부분 통기성이 탁월한 면 소재를 사용합니다. 피크닉 텐트에는 폴대형, 팝업형, 오토형이 있습니다. 팝업 텐트는 원형으로 접혀 수납되기에 구매 전 수납의 크기를 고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seam sealing 처리 유무도 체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폴대형 그늘막으로 가볍게 피크닉을 다니고 상황에 따라 그늘막 텐트를 서브 텐트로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캠핑이 꼭 불을 피워야만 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만 되는 게 아닙니다. 비록 멋진 풍경은 아니더라도 돗자리를 챙겨 나가서 간단한 피크닉부터 시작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